자, 이 map을 한번 써볼게요. Map을 쓸 건데 일단은 어, print, 잠깐만, print input strip 뭐 numbers 말고 그냥 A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print A라고 하면 제가 만약에 어, 십, 이십, 삼십을 공백을 기준으로 입력을 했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십, 이십, 삼십 총 세 개의 데이터가 들어오는데 얘네들은 전부 다 문장이므로 A의 제로, A의 일, A의 이 하게 되면은 똑같이 십, 이십, 삼십을 쳤을 때 이렇게 다 붙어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을 정수연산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A의 제로는 int A의 제로, 일, 이, 일, 이 라는 이런 필터링 과정을 거쳐야 정수로서의 연산을 할 수가 있다 였는데 방금까지는 어, 이거를 언제까지 할 건데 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다가 당장 에이 삼 해놓고 십, 이십, 삼십, 사십을 하면은 얘는 고장이 나니까. 왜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지금 어, A를 한번 두 번 출력을 해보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십, 이십, 삼십, 사십을 입력을 할 거예요. 그러면 뭐 한 이쯤에서는 오류가 나겠지만 보여주고 뭐 정수화해서 보여주고 하는 거는 문제가 없잖아요. 여기서 캐치를 잘 해보세요. 지금 이 프린트 얘네들이죠. 이, 이 해당 이 줄, 두 번째 줄. 이때는 십, 이십, 삼십이 문장이에요. 그죠? 따옴표로 감싸고 있으니까요. 대신에 이때 당시에 프린트, 즉 이 아랫줄에서는 따옴표가 빠졌죠. 십, 이십, 삼십에 대해서는. 왜냐면 중간에 int화 과정을 한번 거쳤으니까. 그죠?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한 거면은 얘네들은 정수라서 이 녀석들은 정수인 거고, 여기 보시면 사십은 아직도 문장이기 때문에 얘는 아직 문장 상태다가 되는 거니까요. 그죠? 여기서 만약에 저 삼도 똑같이 연산을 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해줘야 맞는 거겠죠. 이렇게 삼십, 사십 이렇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왜 B 어, 삼 점 일사, 어, 오 점 오오, 십 점 삼사 이런 애들은 실수잖아요. print B 하게 되면은, 그죠? 그냥 이 리스트 모양 그대로가 나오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어, b의 제로는 int화를 또 한번 해보죠. 일, 이, 일, 이 이렇게요. 그러면은 지금 모양이 어떻게 됐어요? 그냥 출력을 하면은 당연히 이 실수 모양 그대로가 나오겠지만 정수화 과정을 한번 거쳤으므로 소수점은 다 떨어져 나갔잖아요, 지금. 그죠? 이거 한 거예요, 그냥 여기서도 위의 상황이랑 똑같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 언제까지 할 건데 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밑에 걸로 먼저 보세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B는 저 이렇게 생겨먹은 리스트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금. 얘네들을 전부 다 어, 정수화를 하고 싶다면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map을 이용해서 int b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면 얘는 알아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잘 보세요. 아, 그래, 이렇게 해봅시다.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고 이 과정을 이렇게 한 줄로 끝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정수화 과정을 얘가 알아서 하고 있다 라는 건데, 편해진, 편해진 점은 이런 거죠. 어, 여기서는 내가 뭐 십일 점 일이 뭐 이렇게 해도 못 알아먹잖아요, 이거를. 그죠? 과정이 하나 더 늘어야 돼요. 이렇게 삼에 삼 이렇게 전부 다 정수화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근데 여기서 이렇게 추가를 하고 돌려보면은 지가 알아서 했다. 여기 들어있는 거를 정수화하겠다. map 방식을 사용해서 <clears throat> 인데요. 여기서의 map은 어, 매치라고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 대일 매칭을 시켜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요 당시도 어, 표현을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 B라는 리스트에 총 데이터가 네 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뭐냐면 삼 점 일사 그리고 오 점 오오, 십 점 삼사, 어, 십일 점 일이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지금. 그쵸? 얘는 아, 중간에 중간에 이런 필터를 거친 거죠. 리스트 map int b 이렇게요. 그랬을 때 이렇게 된 거예요. 얘를 이렇게 거치고 나면 이런 모양이 된다요, 그냥. 그러니까 얘도 하나의 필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릿수로 따져보면 <clears throat> 얘는 b의 제로 순서대로 이렇게 될 거잖아요. b의 삼까지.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map이라는 놈이 b에 있는 놈을 int화 시켜서 리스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다시 구성을 해놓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리스트 함수를 한번 썼잖아요. 왜냐면 얘는 함수 실행하는 모양이고 이 자체가 인자니까. 맞죠? 왜냐면 map까지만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map object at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는 실질적인 객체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가 타입을 한번 까보게 되면은 얘는 map이에요, map. 그러니까 리스트 형식이 아니에요, 이 자체만으로는. 여기까지 하면은 그냥 map으로 끝나는단 말이에요. 얘를 리스트화 시켜주는 거죠, 얘는. 마치 수- 어, 문장을 정수화 시켜줬듯이 이만큼을 리스트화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없다면 그냥 그냥 매핑하고 끝나는 거니까 사실 리스트에다가는 어, 딱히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렇게도 한번 해보죠. 리스트화를 한번 시키고 네.
아니다. 얘를 이렇게 까봅시다. 이번에는 이만큼의 타입을 한번 까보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map인데 이때는 리스트잖아요. 왜냐면 그냥 리스트의 모양을 띠게끔 했으니까. 여기서 <clears throat> b라 함은 이 리스트잖아요. 그죠? 얘가 어, 이 map이라는 함수 때문에 int화 과정을 한 번씩 이렇게 거치, 거칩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해서는 여기 위에서 확인했다시피 그냥 map 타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리스트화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보여주면은 어, map 방식이었던 애들을 리스트 방식으로 바꿔서 정제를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대일 매칭을 시켜준다 까지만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얘는 사실 이런 거 하나도 몰라도 돼요. 그냥 사용법 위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얘는 논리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사용법이에요. 얘는 어, 얘가 중간에 하고 있는 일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가 하고 있는 일은 이런 거죠. 여기에 이제 int 필터를 하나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거쳐서 나가면은 정수화된 결과만 여기 남는다. 이렇게요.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리스트에 원래 갖고 있던 이 요소들을 정수화를 한 번에 시켜줄 수 있는, 정수화를 한 번에. 근데 얘가 <clears throat> 어, 언제 쓸 수 있냐면 음, 그냥 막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순회 가능한 요소들, 이런 리스트를 한번 훑어보는 거를 순회한다고 했었잖아요. 반복해서 쓸 수 있는 것, 얘네들을 어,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웬만한 건 다 가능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리스트에다가 일, 이, 삼, 사, 오를 했어요. 이렇게 print C 하면은 그대로 나오겠죠. 이렇게. 그죠? 그냥 리스트잖아요. 요게 어, 일, 이, 삼, 사, 오예요. 얘는 지금 리스트고요. 이 위에 거를 저 리스트 함수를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어요. list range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모양이 좀 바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라 영, 일, 이, 삼, 사로.
일, 오를 하게 되면은 일부터 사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일부터 육까지 해줘야 일부터 오, 얘랑 똑같은 모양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 범위를 리스트화 시킨 거랑 이렇게 연속된 수를 리스트 안에 넣어 놓는 거랑 결과가 같아요. 얘는 시작점이고요. 얘는 어, 육 전이라고 읽으면 돼요. 그러니까 일부터 육 전까지 일씩 증가하는 자동입니다. 얘는 레인지라는 키워드를 쓰면. 그래서 음, 이런 것도 가능해요. 리스트 어, 일부터 오까지를 아, 다시 일부터 구까지, 일부터 구까지 아니, 어쨌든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갖고 있는 리스트 내부의 이 녀석들을 지금 얘네들은 정수잖아요. 얘네들을 싹 다 문장화를 시키고 싶다의 경우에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실수들을 정수화 시키고 싶다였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좀 바꿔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정수들을 정수 모양으로 만들 녀석들을 문장화를 한 번에 시키고 싶다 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어, 스트링화를 시키겠다. 레인지 영부터 구까지라고 하죠. 이렇게요. 그럼 모양이 바뀝니다. 이렇게 얘네들은 전부 다 요소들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이제 문장, 문장, string, string 방식인 거고 음. 얘는 실수를 정수로, 얘는 정수를 문장으로, 그걸 여기다가 다시 여기다가 좀 접목을 시켜보게 되면 이런 과정은 사실 필요가 없는 거고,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과정은 필요가 없어질 거고 <clears throat> 요 밑에 있는 얘랑 이건 예시로 그냥 예시예요, 예시. 또 요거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이 문제에다가 적용을 시켜보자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문장을 정수로 바꿔야 되는 거네. 그죠? 문장은 어디서부터 나와요? 우리가 입력한 거 그 순간 그냥 문장이잖아요. 그죠? 문장을 정수화 시키래요. 그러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map으로 해서 int화를 시킬 건데 뭐를? 우리가 입력한 거를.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한 줄만에 끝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과정 없이. 우리가 입력한 거는 그냥 여기까지만 써주면 되는 건데 이거를 이런 필터를 거쳐서 이렇게 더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숫자가 더 늘어난다거나 줄어들면은 그거에 맞춰서 이런 정수화 필터를 거쳐야 되는 건데 애초에 이 녀석들을 int로 다 매핑을 시키는 거죠. 매핑 또는 매칭이라고 읽으면 돼요. 그걸 다시 리스트화 시켜서 갖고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리스트 모양이 될 거니까요. 여기서도 똑같이 리스트 리스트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십, 이십, 삼십, 사십을 입력을 했다면 이만큼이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잖아요, 이거랑. 우리가 입력한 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죠? 작업을 좀 더 간편하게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얘는 개수가 늘어나던 줄어들던 그냥 더하기만 해줘도 상관이 없어요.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까지 해주면은 알아서 지가 더하잖아요. 왜? 전부 다 int로 매핑이 된 거니까. 매핑 또는 매칭이라고 읽으면 돼요. <clears throat> 요거만 떠올리셔도 돼요. 얘만 일 대일 대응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네들은 엄연히 순서가 있는 애들이었으니까 리스트화를 시켜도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좀 다른 언어로 가면은 그런 개념도 나오는데 어, 보통 이렇게 써요. map을 쓰고 여기에 형식, 그러니까 타입을 정해주고 얘도 타입이에요.
얘랑 얘랑 일 대일 매칭을 시키겠다, 뭐 이런 뜻인데요. 이 앞에 건 키라고 하고요. 뒤에 거는 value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의 키에 하나의 value를 매칭을 시켜 놓겠다인데 여기서는 타입이 생략되고 있는 겁니다. 생략되고 있지만 우리는 얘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니까 어, 얘를 이제 키 정도로 봐도 되겠네요. 이 값을 어, 일 대일 대응을 시켜서 int화를 시킬 목적으로 이렇게 써놓은 거니까요. 이거 한 줄만 그냥 외우셔도 돼요. 얘. 어, 여기 끝에 리스트를 붙여준 이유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map까지 하면은 map 까지 하면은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리스트 모양이 아니란 말이에요. Print A, print map. 여기서 하나 하나 더 어, 십, 이십, 삼십, 사십 그랬을 때 하나, 둘, 셋, 넷. Print map int, 아, 두 번 이렇게 십, 이십, 삼십, 사십을 했을 때 지금은 여기서 input이 또 걸린 거죠. 십, 이십, 삼십, 사십을 하면은 얘는 map으로만 나오지 뭐 딱히 나오는 게 없어요. 뭐 우리는 여기 아래에서 리스트의 인덱스를 활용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얘는 애초에 뭐 인덱스 뭐 이런 거 없는 그냥 map 타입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얘를 한 번 더 리스트로 변환을 해줘야 이런 인덱스를 활용할 수 있을 거니까 정제를 한 번 더 해준 겁니다, 이거.